3. 한 뿌리의 파. 그루센카는 소보르나야 광장 가까운 읍내에서도 가장 번화한 곳에서 살고 있었다. 모로조바라는 상인의 미망인 집들 안에 따로 떨어져 있는 그다지 크지 않은 목조 건물에 세들어 있었던 것이다. 모로조바의 집은 커다란 석조 2층 건물로서 몹시 낡아서 보기에 아주 흉했다. 미망인은 역시 상당히 나이가 많은 시집 못 간 두 조카 딸과 함께 판에 박은 듯한 생활을 하고 있었다. 그녀는 구태여 이 별채를 빌려줘야 할 필요까지는 없었지만 그루센카의 공공연한 보호자이며 동시에 부인의 친척이기도 한 상인 삼소노프의 비위를 거스르고 싶지 않아 4년 전에 그루센카를 자기 집에 들인 것이었다. 이것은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었지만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질투심이 강한 삼소노프가 애당초 자기의 애첩을 모로조바네 집에 맡긴 목적은 이 노파가 자기 집에 새로 세든 젊은 여자의 품행을 날카로운 눈으로 감시해 줄 것이라는 속셈에서라는 것이었다. 그러나 얼마 되지 않아 이 날카로운 눈이 필요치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며 결국 모로조바는 그루센카와 좀처럼 맞닥뜨리지 않게 되었고 귀찮게 그녀의 행동을 감시하거나 하는 일도 없었다. 하긴 4년 전 삼소노프 노인이 호리호리하게 여인 몸집에다 겁먹은 듯이 수줍어하고 언제나 슬픈 얼굴로 생각에 잠겨있는 18살짜리 소녀를 현청 소재지인 도시로부터 이 집으로 데리고 온 이래 많은 세월이 흐른 셈이다. 그러나 이 소녀의 과거에 대해 이 고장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은 그리 많지 않았고 또 서로 알고 있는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다지 믿을 만한 것이 못되었다. 근래에 와서 많은 사람들이 이 굉장한 미인 그루센카는 4년 동안 이처럼 변모했던 것이다. 미인에게 흥미를 느끼게 되었으나 그녀에 대해 자세한 것을 아는 사람은 거의 아무도 없었다.
단지 그루센카가 아직 17살 때 어떤 장교에게 유혹된 일이 있었으나 곧 버림을 받았으며 그리고 그 장교는 다른 지방으로 가서 다른 여자와 결혼해 버렸고 그동안 그루센카는 빈곤과 치욕 속에서 허덕이게 되었었다는 소문이 떠돌고 있을 따름이다. 그때 그루센카가 빈곤 속에서 쌈소노프 노인에 의해 구출을 받은 것은 사실이었으나 들리는 소문에는 그녀가 성직자 계급의 어떤 결백한 가정에서 태어났다는 말도 있다. 다시 말해서 일정한 교회가 없는 어떤 보제이거나 혹은 그와 유사한 신분의 사람의 딸이라는 것이다. 그런데 4년이란 세월이 흐른 오늘날에 와서는 이 감상적이고 버림받은 불쌍한 고아인 소녀가 혈색 좋고 포동포동 살이 찐 러시아식 미인으로 변해 있었다. 게다가 성격이 대담하고 결단력이 있으며 오만불손하고 돈의 가치를 잘 알고 있을 뿐더러 장사 속이 밝은 여자가 된 것이다. 그녀는 욕심이 많고 인색하고 조심성 있는 여자로 들리는 말에 의하면 그 수단 방법에 대해서는 알 수 없지만 이미 상당한 재산을 모아가지고 있다고 했다. 그러나 다만 한 가지 그루센카에게 접근하기란 지극히 어려운 일일 뿐더러 지난 4년 동안 그루센카의 사랑을 획득했다고 자랑할 만한 사람은 그 늙은 보호자 삼소노프밖에는 아무도 없다는 한 가지 사실만큼은 누구나 굳게 믿고 있었다. 이것은 거의 틀림없는 사실이었다. 왜냐하면 그루센카의 사랑을 획득하려고 애쓴 사람의 수는 적지 않았으나 특히 지난 2년 동안에는 그것이 심했다. 그들의 모든 노력은 수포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기 때문이다. 개중에는 의지가 강하고 젊은 이 여인의 단호하고도 냉소적인 거절을 받고 희극적인 우스꽝스러운 장면까지 연출하고서 무참히 물러서지 않을 수 없었던 자들도 있었다. 또 다음과 같은 일도 잘 알려져 있었다. 이 젊은 여인이 특히 1년 전부터는 소위 투기에 손을 뻗치기 시작하여 이 방면에서도 비상한 수완을 발휘하였기 때문에 나중에는 모두들 유태인보다 더한 여자라는 말까지 듣게 되었다는 사실이다.
그렇다고 그녀가 비싼 이자를 받고 돈놀이를 하는 것은 아니었으나 이를테면 표도르 파블로비치 까라마조프와 한 짝이 되어 얼마 동안 액면의 10분의 1밖에 안 되는 싼 값으로 어음 등속을 모조리 사들였다는 사실은 세상이 다 아는 일이었는데 그중 어떤 것은 10배 이상이나 되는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것도 있었던 것이다. 늙은 호라비 삼소노프는 1년 전부터 두 다리가 부어올라 걷지도 못하고 병석에 누워 있었다. 그는 엄청난 부자였으나 몹시 인색하여 다 자란 자식들에겐 마치 폭군 같은 태도로 군림하고 있었으면서도 자기의 피보호자에게는 퍽 고분고분한 편이었다. 하긴 그도 처음에는 이 여자를 엄격하게 대하여 단식일 메뉴밖엔 먹이지 않는다고 뒷공론을 하는 사람도 있었으나 그루센카는 우선 자기의 정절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감을 노인의 가슴 속에 심어 놓음으로써 교묘하게 자신의 해방을 성취하였던 것이다. 이제는 이미 고인이 된 지 오래지만 대단한 수완가인 이 노인 역시 주목할 만한 성격의 소유자로서 무엇보다도 굉장히 인색하고 돌처럼 완고한 사내였다. 그래서 그루센카에게 넋을 잃을 정도로 반해 그녀 없이는 살 수 없을 정도였음에도 불구하고 특히 마지막 2년간은 정말로 그랬다. 여전히 큰 돈을 나눠주지는 않았다. 그는 비록 그루센카 쪽에서 절교해버리겠다고 위협을 한다 해도 역시 굴복하지 않았을 것이지만 그런대로 약간의 돈은 나누어 주었는데 이 사실조차도 그것이 세상에 알려졌을 때는 모두들 깜짝 놀랐다. 너도 어리석지는 않은 계집이니까 하고 그는 8,000 루블리 가량의 돈을 그루센카에게 주면서 이렇게 말했다. 내 자신이 잘 간수해서 운용하도록 해라. 그렇지만 이때까지와 마찬가지로 해마다 주는 일정한 생활비 이외에는 죽을 때까지 나한테서 동전 한 닢도 못 받을 줄 알아라. 유언장에도 내 앞으로는 아무것도 쓰지 않을 테니까. 그리고 그는 정말 그대로 실행했다. 그는 임종시에 자기의 전 재산을 일생 동안 하인같이 부려먹은 아들들과 며느리와 손자들에게 죄다 나눠주고 그루센카에 대해서는 유언장에 한마디도 써넣지 않았다.
물론 이런 모든 것은 나중에 가서야 알려진 일이었다. 그는 단지 자본의 운용에 대한 충고로서 그루센카에게 커다란 도움을 주었고 사업의 방법을 가르쳐 주었을 뿐이었다. 표도로 파블로비치 까라마조프는 처음에 대수롭지 않은 투자 관계로 그루센카와 접촉하게 되었지만 이윽고 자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거의 미칠 지경으로 그녀에게 반하고 말았다. 그 당시 이미 중태에 빠져있던 삼소노프는 이 말을 듣고 몹시 재미있어 죽겠다는 듯이 한바탕 웃어댔다고 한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그루센카가 이 노인에겐 무엇 하나 절대로 숨기는 일이 없이 진정으로 대하고 있었다는 사실이다. 그녀가 이 세상에서 그렇게 대해준 사람은 아마 그 노인 한 사람뿐이었을 것이다. 그러나 최근에 와서 드미트리 표도로비치가 나타나 그루센카에게 사랑을 고백하였을 때에는 노인은 먼저 번처럼 웃으려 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와는 반대로 엄숙하고 진지한 얼굴로 그루센카에게 이렇게 충고까지 했다. 만일 내가 그 부자 중에서 어느 한 사람을 선택해야만 한다면 그 늙은이를 택하는 게 좋을 게다. 그렇지만 그 늙은 호색하니 어김없이 너와 결혼을 하고 미리 얼마간의 재산을 내 명의로 해준다는 조건으로라야만 해. 그리고 그 대의와는 손을 끊어라. 어차피 이로운 일은 하나도 없을 테니까. 이 말은 그때 이미 자기의 죽음이 머지않은 것을 느끼고 있던 늙은 호색하니 그루센카에게 한 충고인데 그는 이 충고를 준 후 5달 만에 죽고 말았다. 말이 나온 김에 다시 한번 말해두거니와 그루센카를 사이에 둔 까라마조프 부자간의 어리석고 꼴사나운 경쟁은 당시 읍내 사람치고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지만 이 부자에 대한 그루센카 자신의 태도의 참뜻이 과연 어떤 것이었는지는 아는 사람이 거의 없었다. 그루센카의 두 하녀까지도 그 비극적인 대사건, 여기 관해서는 후에 말하기로 하겠다. 이 일어난 후 법정에 소환되었을 때 그루센카는 단지 드미트리가 죽이겠다고 위협하는 통에 무서워서 그를 상대해 주고 있었을 뿐이라고 증언했던 것이다. 그루센카가 부리고 있던 하녀는 둘뿐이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